드디어 통일캠프의 하이라이트, 공동 실천사항 토론이 시작됐습니다.
통일을 이루려면, 평화를 이루려면.
통일을 이루기 위해 우리 청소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지 모둠별로 각 하나의 실천사항을 토론의 과정을 통해 만들어갈 텐데요. 통일 캠프에서의 지난 순서들을 통해 우리가 배웠던 이해와 협력, 나의 옳음을 드러내던 기존의 토론과는 달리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우리의 생각을 하나로 모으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다 의견이 막힐 때면 통일에 대한 우리의 느낌을 나누어 보았는데요. 먼저 통일하면 떠오르는 단어, 감정, 색깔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산가족 상봉할 수 있는 거랑 평화의 상징인 흰색이랑요, 관광. 저 이제 수학여행 백두산으로 갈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관광 이렇게 했고.
통일하면 생각나는 게 금강산, 냉면, 감자, 그다음 색깔은 초록색이고 약간 통일의 이유 중 하나 제가 원하는 게 기차 타고 저기 유럽 가는 거거든요.
북한 분이나 한국 분이랑 같이 만나면은 되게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면서 이제 울 것 같아서 그렇게 슬픔, 기쁨, 눈물이라고 썼어요.
저는 일단 통일을 흙이 묻어있는 비단길이라고 했는데요. 어, 그 이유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겉모습만 보고 부정적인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저는 흙이 묻어있는 비단길이라고 했습니다. 그 비단길에 묻어있는 흙을 털면은 이 길이 가장 아름답고 가장 좋은 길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통일에 대한 생각들. 그런데 통일에 대한 의견들을 자유롭게 나누다 보니 어느새 토론회장의 분위기가 점점 뜨거워집니다.
저희가 막 북핵 문제나 다른 다양한 문제들에서 벗어나서 뭔가 안전하게 사람들을 도와주고 진정성 있게 도우려면 통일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이국 땅을 밟고 이 자기 나라 땅에 다시 돌아오는 일이 없게 그냥 우리 땅에서 왕래를 하게끔. 어허.
통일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뭘까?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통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 어느 때보다 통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시간. 찬성과 반대의 의견들은 잠시 내려놓고 한국의 청소년으로서 우리가 통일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지 고민해보는데요. 그렇게 다섯 시간이 넘는 대장정을 거쳐 각 모둠의 실천사항이 완성됐습니다.
청소년 참여기구를 만들어서 홍보하는 형식으로 해서 청소년들의 홍보, 아, 통일에 대한 관심도를 높일 수 있게끔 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남한, 북한 다 이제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가사를 정해서 노래를 만들기로. 독도는 우리 땅 플래시몹처럼 저희가 통일 플래시몹을 만들어서 시민들이 이제 뭐 광장에서 자유롭게 모여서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활동도 하고 싶고요.
마, 의견들 많이 공감하고 나누다 보니까 정말 좋은 아이디어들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아 진짜 솔직히 눈앞에 통일이 와 있는 것만 같고 아마 그날이 멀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각 모둠의 실천사항을 벽에 붙여서 모두와 공유하는데요. 다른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열세 개 모둠의 실천사항을 둘러보고 직접 투표해 가장 많은 표를 얻은 다섯 개의 실천사항을 뽑을 예정입니다.
설명 설명해 설명해 줄까? 설명해 줄까?
통일신문을 제작하고 학습 자료를 배포하자는 등 통일을 위한 다양하고 기발한 생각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어디에 투표해야 할지 정말 고민되는 순간. 각 모둠의 의견을 각자의 목소리로 한 번 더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루고자 하는 목표자, 저희가 지금 뜻하는 바가 뭡니까? 통일이지 않겠습니까? 맞죠? 네.
저희는 에스엔에스에 통일을 주제로 한 웹드라마, 뮤직비디오, 애니메이션 등을 직접 제작해 업로드하는 것이 저희 프로젝트인데요.
청소년들이 자발적인 통일 비용을 모금하면 어떨까라는 것을 이 단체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가지치기로 여러 방안들을 생각해봤고요.
우리 청소년들이 통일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이렇게 많구나 하는 것을 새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제, 저 혼자 생각만이 아니라 다른 친구들의 생각을 들을 수 있어서 진짜 뜻깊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친구들의 생각이 붙고 붙고 붙으니까 엄청난 무언가를 만들어낸 느낌? 저희가 창작물을 만들어낸 느낌? 굉장히 뿌듯하고 성취감 있고, 아, 그래서 다들 토론을 하는구나 라고 하고 토론의 의의에 대해서 한 번 더 깨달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지금 한국 사람들은 그냥 북한이나 통일에 대한 별 관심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런데 관심 갖는 한 명 한 명이 되게 소중한 것 같아요. 네. 또 통일이 되려면 어떤 걸 해야 될까 막 그런 부분에서 너무 감동했어요.
통일이라는 씨앗을 저마다의 마음에 품어본 우리들. 우리가 함께 꿈꾸었던 통일의 순간을 마음에 담아 손도장과 함께 방명록을 남겼습니다. 비록 지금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오늘 통일 캠프에서의 이 시간들은 내일의 통일을 위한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겁니다.
It'll be a little scared. It'll be a little hard. Doesn't work that way. Running out of time.
처음에 딱 그 주제를 들었을 때는 어? 솔직히 통일이라는 이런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청소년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정말 막상 얘기를 해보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정말 청소년이 할 수 있는 게 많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 정말 그 작은 관심, 관심들이 모여서 정말 큰 것을 만들 수 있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많은 남한 친구들을 어, 알, 알게 되는 시간도 있었지만 특히는 저를 알려주는 시간이 되게 크게 생각되고요. 이 친구들이라면 통일이 꼭 되겠구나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laughs> 네.